자, 이번에는 13번 문제 봐볼게. 자, 봐. 삼각형 ABC에서 이게 성립할 때 코사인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 그럼 여기 봐봐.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의 B는 뭐하고 똑같냐? 길이의 B하고 똑같지. 오케이? 이거 반드시 꼭 외워야 되는 거죠. 왜? 자, 사인 법칙이 뭐였어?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가 2R하고 똑같잖아. 맞지? 그러면 A가 지금 2R 곱하기 사인 A였고 B가 2R 곱하기 사인 B였지. C가 2R 곱하기 사인 C였단 말이야. 그럼 A 대 B 대 C가 2R 곱하기 사인 A 대 2R 곱하기 사인 B 대 2R 곱하기 사인 C하고 똑같잖아. 2R, 2R, 2R 이렇게 주어지니까 A 대 B 대 C는 이거랑 똑같다 이 소리였지. 자, 그렇다면 문제에서 주어진 게 뭐냐? 2 사인 A하고 2루트 3 사인 B하고 3 사인 C하고 똑같으니까 이걸 K라고 놔보자. 그럼 여기 봐. 사인 A가 뭐가 돼버려? 2분의 K지? 사인 B는 뭐하고 똑같냐? 2분의 루트 3 K고 사인 C는 뭐하고 똑같대? 3분의 K랑 똑같다 이 소리잖아. 맞지? 이해가? 그러면 여기 봐봐. A 대 B 대 C는 뭐가 똑같아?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하고 똑같잖아. 자, 그렇다면 자, K로 나누면 어떻게 돼? 요렇게 돼버리지. K로 나누면 그 다음에 여기 루트 3, 루트 3 이렇게 하면 2분의 1 대 6분의 루트 3 대 3분의 1이지. 그리고 나서 양변에 6을 다 곱해버려. 6을 곱하면 어떻게 되냐? 3대 루트 3 대 2. 이게 된다 이 소리지. <clears throat> 그럼 A 대 B 대 C가 3대 루트 3 대 2가 된다 이 소리야. 그럼 여기 봐봐. 코사인 A는 문제는 지금 코사인 A 구하라고 했잖아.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자, 코사인 제2법칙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2BC의 코사인 A라고 그랬잖아. 코사인 A는 여기서 코사인 A의 변형 공식이 나오는 거지. <clears throat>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2 곱하기 b가 지금 뭐가 돼? 루트 3, c가 뭐가 되냐? 2에 b의 제곱 루트 3의 제곱 3에 c의 제곱은 4에 a의 제곱은 마이너스 9. 그러면은 4 루트 3에 마이너스 2지? 루트 3, 루트 3이니까 <clears throat> 12분의 마이너스 2 루트 3 돼서 이렇게 되네. 그래서 코사인 A가 뭐가 돼? 마이너스 6분의 루트 3. 답이 3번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그죠? 13번 봐보았습니다.